개인회생인가 결정만 받으면 모든 고생이 끝난 줄 알고 축배를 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통계적으로 보면 개인회생 신청자 3명 중 1명은 중도에 탈락해서 다시 빚더미에 앉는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법원의 결정을 받는 것은 마라톤 출발선에 선 것일 뿐이지 결승선을 통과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힘든 싸움은 인가 결정 이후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회생 기간 3년 동안 여러분의 목을 조여올 수 있는 치명적인 위기 세 가지와 그 파도를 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힘들게 얻은 기회를 한순간에 실수로 날려버리고 다시 추심지옥으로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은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점이 매달 내는 돈인가요? 아니면 신용카드를 못 쓰는 불편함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맞춤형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 중에 찾아오는 첫 번째 위기는 바로 그 변제금 미납이라는 시한폭탄입니다. 보면 법원은 여러분에게 기회를 준 것이지 자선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약속을 어기는 것에 매우 냉정합니다. 통상적으로 3회 이상 변제금을 내지 못하면 법원은 가차없이 개인회생 절차를 폐지해버립니다. 이것은 마치 외줄타기를 하다가 발을 헛디디면 바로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과 같은 아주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번 달은 힘드니까 다음 달에 두 번 내면 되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변제금 미납으로 폐지가 되면 채권자들은 그동안 참았던 이자까지 합쳐서 다시 맹수처럼 달려들 것입니다. 두 번째 위기는 예기치 못한 소득의 감소나 실직입니다. 개인회생은 여러분이 3년 동안 꾸준히 돈을 벌어서 갚는다는 전제로 짜여진 계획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회사가 어려워져서 월급이 밀리거나 건강 문제로 일을 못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엔진이 꺼진 자동차가 오르막길에 멈춰선 꼴이 됩니다. 숨만 쉬어도 나가는 변제금을 감당할 수 없게 되어 결국 스스로 손을 들고 포기하게 되는 가장 안타까운 케이스입니다. 이럴 때는 무작정 연체하지 말고 법원에 사정 변경을 신청하거나 특별 면책을 알아봐야 하는데 대처가 늦어서 기회를 놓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세 번째 위기는 갑자기 목돈 들어갈 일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가족이 아파서 병원비가 필요하거나 경조사가 몰려서 큰 돈이 필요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신용카드 할부를 긁거나 마이너스 통장을 쓰겠지만 개인회생 중인 여러분은 그 어떤 금융의 도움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오로지 최저 생계비로만 생활하고 있는데 갑자기 100만 원, 200만 원이 필요해지면 정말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이때 급한 불을 끄겠다고 불법 사채에 손을 대거나 지인에게 돈을 빌려서 돌려막기를 하다가 다시 빚의 굴레에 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이 우산도 없고 피할 곳도 없는 막막한 상황과 같습니다. 개인회생 3년은 단순히 빚을 갚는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내심과 위기 관리 능력을 시험하는 시간입니다. 좀 이 기간 동안은 정말 죽었다 생각하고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다시 실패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대비하고 마음을 단단히 먹는다면 이 위기들은 충분히 넘을 수 있는 파도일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위기 상황들을 머릿속에 꼭 새겨두시고 3년이라는 긴 터널을 무사히 통과하셔서 빛나는 자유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완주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